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네, 금일 차종은 4세대 카니발 시그니처 차량 작업했고요. 우리 하이리무진 SW van 하이리무진 작업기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황 실장한테 이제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구독자님들이랑 고객님들이 우리 서원도 하이리무진 작업이 가능하냐? 서원도 하이리무진 가능합니다. 네, SW van 이런 명칭을 해서 하이리무진 작업 가능하고요. 일반 카니발을 하이리무진 카니발로 구조 변경을 통해서 합법적인 작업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황 실장이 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루프는 작업을 어떻게 되냐? 일반 카니발이 입고가 되었어요. 구조 변경이 이제 안 된 차량이 입고가 되어서 이제 고객님이 가족들이랑 차박을 다니시면서 여행을 다니시면서 좀 편하게 하이리무진 차량을 타고 싶다. 근데 이제 일반 차량으로 하이리무진 개조하고 싶다. 오케이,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4세대 카니발 그냥 로우 차량이 입고가 되었어요. 지금 외장 보면은 우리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거의 흡사하죠. 카니발이 입고가 되면 하이리무진 구조변경 신청을 놓고 골조 작업이랑 이런 루프 작업을 미리 선행 작업을 해놔요. 이렇게 도장까지. 또 아스트라 블루랑 완전히 똑같죠, 색상이. 지금 보면은 피팅면이 되게 좋아요. 차량 색상이랑 이렇게 되게 일체감도 있고요. FRP가 좀 막 울긋불긋한 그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너무나 매끈합니다. 그래서 서원 하이루프 SW van도 마감이 좋다는 점 설명드리고 싶고요. 앞에도 거의 이제 순정 기아 하이리무진 동급 대비해서 많이 똑같습니다. 자, 근데 왜 일반 카니발을 하이리무진을 왜 시공을 하냐? 왜냐면 카니발 천장이 없으면 낮아요. 우리 레스트 시트나 이렇게 통합레일 개조하셔도 공간이 협소한 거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뭐 카니발 오너님들도 잘 아실 거예요. 공간이 개방감이 낮은 점, 그런 부분으로 이제 그 신차를 새로 살까, 뭐 페리 차량을 살까, 하이리무진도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나만의 카니발을 개방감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이리무진을 올리는 작업도 정말 황 실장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물건의 이제 퀄리티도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희 같은 이제 후면부 보여드리자면 기아 동급 대비해서 하이리무진 외부 거의 흡사해요. 다만 이제 저희 제품은 이제 SW van은 이제 후면에 브레이크 등은 안 들어옵니다. 저희는 이번에 과감히 빼고 지금 도장으로, 지금 레드 도장이 정말 뭐 하이리무진 지금 브레이크 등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흡사하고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SW van은 이제 모든 색상이 가능하세요. 뭐 화이트, 블랙, 아스트라 블루까지 이렇게 전차종 가능하시니 한번 설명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이리무진 작업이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또 실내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황 실장이 바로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2열에 와 있는데요. 자, 오늘 본 차량은 우리 고객님이 880 패키지에서 추가 요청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full trimming 옵션 추가하셨고요. 두 번째는 요트 바닥입니다. 요트 바닥 시그니처로 옵션을 추가를 하셨고, 자, 세 번째는 우리 SW van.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추가를 해서 완전 카니발이 이제 사실 중고차를 가져오셨거든요. 거의 뭐 지금 새 차가 됐어요. 새 차 이상이죠. 뭐 지금 원단으로 이렇게 이쁘게 싸가지고 작업이 너무 잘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통합 레일도 이렇게 11자를 추가를 해서 이제 기존에 좁았던 공간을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설명드리고 싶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황 PD님. 여기 지금 뭐 제가 이렇게 잠깐 앉아보지만 정말 넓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언더 서포트까지, 우리 가족분들이랑 여행을 많이 다니실 거래요. 그래서 애기들한테 이제 선물을 해주신다고 이렇게 언더 서포트, 자, 이렇게 90도까지 쭉 올라갑니다. 편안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점 설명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legroom이 넓은 이유가 이 11자 레일 시스템이에요. 늘 강조를 하지만 카니발 4세대 legroom은 정말 좁습니다. 이 정도 공간밖에 안 나와요. 근데 기존에 이제 2열 통합 레일을 시공하게 되면은 정말 넓은, 이제 한 30cm, 40cm 뒤로 가는 이런 넓은 공간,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언더 서포트를 했을 때는 무리가 없는 거죠, 당연히. 자, 시트도 이렇게 좌우 기능이 있어요. 자, 좌우 기능. 자, 좌우 기능 원래는 이게 luggage에 닿잖아요. luggage에 닿아서 recline. 자, 좌우 이동했을 때 무조건 100% 넘어간다는 점, 이렇게 넘어간다는 점. 네. 자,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880 패키지에는 기본 이제 1, 2, 3열 이제 리무진 시트랑 rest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2열에도 리무진 시트가 시공이 됐습니다. 색상은 오늘은 이제 메인은 바닐라, 이제 저희가 포인트는 퍼시픽 블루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여름 맞이해서 정말 시원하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깔끔한 바닐라와 시원한 블루가 수입차 같은 그런 커스텀으로 이렇게 작업을 이쁘게 했습니다. 뭐 새들 브라운 색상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이 본 차량 지금 새들 브라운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새들 브라운이 없어요. 뭐 이렇게 사출품이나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 고객님 T존까지 이제 그 T존 커스텀도 요청을 했기 때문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2열은 이렇게 설명드리고 천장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SW van 이제 풀 체인지 돼 있는 모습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카니발을 이제 천장을 뚫어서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합법적인 구조 변경 방법으로 천장 강도 테스트 다 완료가 됐고요. 타고 다니시던 카니발이나 신차들도 모두 다 가능하시고요. SW van에서 이제 어원은 뭐냐면 저희가 서원이잖아요. SW 서원, VAN 이거는 밴, 우리 이제 대한민국 모든 미니밴을 통칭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서원모터스 서원시트는 갈고 닦은 여러의 유수의 밴들, 우리 대표적인 이제 카니발 하이루프 시스템은 천장 모니터 27인치, 그리고 skid 이제 몰딩, skid 몰딩이랑 뒤에 에어 벤트까지, 그리고 스페셜 무드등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기존의 하이리무진 동급 대비해서 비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가격이 아마 세차 리무진이 하이리무진 지금 6,500 정도 되거든요. 뭐 스페셜 무드등은 뭐 동급 대비해서 뭐 기아 하이리무진 무드등이랑 차이가 많이 있죠. 엄청 웅장해요. 빛 반사하는 게 이렇게 골고루 퍼지는 게 정말 저는 정말 환합니다. 그래서 기아의 기존에 있는 순정 무드등보다는 뭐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ambient light도 skid 몰딩에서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뒤에 에어 벤트도 또 되게 이뻐요. 이렇게 뭐 유니크한 X자 무늬, 그리고 공기청정기까지, 뭐 필러 등까지, 이렇게 등까지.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ambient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 서원은 또 블루가 상징이라 이렇게 또 블루로 좀 해놓을게요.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특장 업체들 많죠. 자, 이 서원도 특장을 합니다. 가능하고요. 자, 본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은 지금 시그니처 등급으로 6,500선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그니처 차량 뽑아서 4,500에서 이제 이 하이루프 구조 변경 진행하시면은 1,300만 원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럼 차량 가액 이제 루프 금액 포함해서 비교하면 5,800만 원. 기아 순정 대비해서 지금 700만 원이 좀 저렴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존에 있는 카니발, 저희는 뭐 루프 신청합니다. 루프 작업하고 싶습니다. 자, 비용 부가세 포함해서 1,300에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합리적인 금액, 합리적인 퀄리티로, 뭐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대비해서 퀄리티가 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웨이드도 우리 서원이 trimming 장점이잖아요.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하는 것도 정말 장점이기 때문에 정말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5,800에 서원에서 구매해서 나머지 700을 880 패키지나 이렇게 조금 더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 한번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2열에 이제 저희가 통합 멀티 회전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회전 모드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돌려주세요. 자, 돌리고요. 회전 시트로 이렇게 마주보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3면에 와 있는데요. 3열에 이제 설명하기 앞서 이제 풀 트림 또 작업한 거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천장부랑 headlining부, 그리고 옆에 luggage trim 이렇게 해서 작업을 했어요. 천장부는 이렇게 바닐라 스웨이드, 스웨이드 재질이거든요. 되게 보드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스웨이드로, 아우, 너무 따뜻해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이쁘게 쌌죠. 그래서 도어 트림도 뭐 추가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시트가 이제 메인이 바닐라고 블루기 때문에 그 색상과 맞춰서 컨셉을 잡기 때문에 이제 메인 바닐라 이렇게 블루 이렇게 포인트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rest 시트에 앉아 있는데 rest 시트 이제 바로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rest 시트는 우리 가족을 위한 휴식 시트죠. 그래서 바로 뭐 차박 모드 진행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은 제가 승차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승차 모드 이렇게 등받이 recline 되고요. 이제 reclining 되면서 under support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relaxation 모드를 추가했기 때문에 보다 더 편안할 수 있게 갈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한번 릴렉스 모드로 전환을 해볼게요. 이렇게 방석이 올라가죠. 요즘에 이거 relaxation 모드 핫합니다, 진짜. 그래서 편안하게. 자, recline까지. 자, 뭐 이러면은 뭐 7인승 시트 부럽지 않습니다. 예. 7인승 2열 relaxation 시트 부럽지 않습니다. 물론 기능이 7인승 시트가 훨씬 좋죠. 근데 이제 그래도 이 모드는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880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저희 전기시설. 전기시설은 항상 이렇게 200A로 이렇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전기 증량이 가능하시고요. 200A는 1박 2일 기준으로 저희가 잡고 있는데요. 이제 200A, 그리고 주행 충전기 50A, 인버터 2000kW짜리 이제 1박 2일을 부족함 없는 전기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전기 코드도 더 이렇게 예비구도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 이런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양문형 수납함도 시공을 했어요. 양문형 수납함에는 이제 문을 열게 되면은 이제 한쪽은 전기시설, 한쪽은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1열 리무진 시트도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리무진 시트는 B 패턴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 이제 1열도 메인은 바닐라, 옆에는 블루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이제 추가적인 요청이 있었어요. 이렇게 핸들 커스텀도 작업을 했습니다. 핸들 커스텀이 이렇게 똑같은 시트와 가죽 색상으로 했기 때문에 정말 일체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펀칭 가죽으로 이쁘게 하나하나 잘 쌌고요. 스티어링 보시면은 이렇게 빵빵이 혼 핸들이랑 이제 뒷부분까지 커스텀 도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T존 커스텀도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칠 작업을 해서 시트와 이렇게 일체감 있도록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SW VAN 하이루프 설명드리면서 저 황 실장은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